상대가 막았어. 벽에 부딪히니까 이걸 휙 당기는 거죠. 당기면서 이 어깨를 가지고 이쪽으로 써볼까요? 막은 거를 휙 당기면서 이 어깨로 치는 거예요. 그러니 방향을 틀면 어깨는 들어오고 팔꿈치는 이렇게 되잖아요. 후방에 가격하는 목적도 있지만 전방에 이 사람을 이렇게 후리는 방식이다. 그래서 하나, 둘, 하나, 둘, 어깨가 안으로 들어오죠. 그죠? 이 어깨에 고경이 숨어 있다. 확! 이렇게. 이거 쓰려고. 그 다음에 실제로 후방에 있는 사람을 쳇 때리기도 하죠. 이것도 숨어 있죠. 그래서 하나, 둘, 다음 뒤로 보는 거예요. 한번 여기서 왼쪽에다가 하침시켜주잖아요. 요 어깨 쓰려고. 여기. 그러면서 이렇게, 그렇지. 딱 여기. 여기. 그렇지. 오른손과 왼쪽 어깨 사이에 연계성이라는 거죠. 이해됩니까? 근데 이게 중심이 오른쪽으로 가버리면 안 돼. 왼쪽에서 허리 회전을 가지고 왼쪽에서 허리 회전을 가야 어깨가 나오지, 우중심을 하면서 돌려버리면 압박이 안 되는 거죠. 그래서 좌중심에서 하침이 한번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좌중심에서 하침이 한번 있는 거죠.